워치맨이 정대협과 함께 위안부 사기친 놈들 싹 다 물러가라는 집회를 한다고 하네요. 이 사기꾼이 결국 자신을 이용해서 모금 사기를 벌이든 자들과 돈 문제로 싸움이 났죠. 진실의 돈을 이용하는 놈들의 당연한 결과죠. 여기에 좌빨땡쟁이 쓰리썸한 게 들통났죠. 거짓 세력의 단면이 이런 거예요. 빨리 없어져야겠어요. 그럼 워치맨 카페를 가죠.
6.25 때 피난 온 제 외할머니의 일본에 대한 인식. 6.25 직전 제 외할머니 가족은 북한에서 토지몰수를 당하고 6.25 전쟁이 터지자 한국으로 피난을 오셨습니다. 북한에는 아주 치를 떨고 이를 갈고 있으며 김씨 왕조 세습에 대해서는 상당히 공격적이십니다. 특히 일본에 대한 인식은 분명 잘못은 했지만 철도도 깔아주고 상수도도 설치해주면서 특히 이러한 것 때문에 당시 조선인들의 위생 문제가 해결된 측면도 있었답니다. 얼마나 미개했는지 길거리에 똥오줌이 널려져 있었고 악취가 날 지경이었답니다. 당시 일본이 침탈하게 된 배경도 결국 조선이 무능이었다는 걸 강조하였습니다. 외세를 배격하고 문명을 배척하고 군사력도 무기력했기에 털리는 건 어쩔 수 없는 것이죠. 특히 위안부에 대해선 아주 보기만 해도 지긋지긋하다고 하시더군요. 이미 박정희 정부 시절 사과받았고 보상금 받은 것으로 충분하답니다. 전두환 때도 이미 일왕한테 사과받았습니다. 더 이상 뭘 바래야 할까요? 위안부에 대해서 아주 말조차 꺼내면 상당한 피로감을 호소하십니다. 힘이 없으면 결국 무너지게 되고 지배당하는 게 세상의 원리랍니다. 일본에 먹히기 전에 외세의 문명을 받아들이고 서양식 군대로 무장했었더라면 일본에 먹히지도 않을 뿐더러 지금의 북한도 생겨나지 않았을 거라더군요. 중국한테 눈치도 안 보고 말이죠. 일본 타령을 하기 전에 중국의 지속적 내정 간섭 개입, 북한 주적을 먼저 잡는 게 우선이랍니다. 반공 성향이 짙은 제 외할머니도 일본에 대한 인식이 이 정도입니다. 나이도 90 초반이시고요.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워낙 또렷하고 당시의 상황을 아직도 기억하십니다. 일본에 대해서 그렇게 나쁘게 배척하시지도 않고 조선시대 당시 낙후된 시설 같은 부분과 위생적인 부분을 향상시킨 것에 대해서 배울 건 배워야 한다고 했었습니다. 조선 자체적인 무능을 탓하고 자정적으로 탈개선을 해야지 언제까지 일본 탓만 하고 과거에만 집착하고 위안부를 재탕하면서 논란거리를 생기게 하냐 하십니다. 어찌 보면 너무 과도한 위안부 논란과 재탕과 보상 부분에 있어서도 종결이 되지 않는 부분, 말이 자꾸 나오는 부분, 이것은 결국 좌파 진영의 반일선동을 위한 프레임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일본도 경계할 건 맞지만 북한부터 먼저 없애고 그 다음 충분히 견제해도 된다고 봅니다. 주적을 잡고 경쟁국은 나중에 우선순위를 확실히 두어야 합니다.
아직도 박근혜냐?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왜 박근혜 대통령님이냐고요? 대한민국 구조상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자유 대한민국 우파 상징이 박근혜 대통령님 그 자체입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박정희 각하의 따님이시고 그분께서는 자유의 가치와 반공을 어릴 적부터 터득하신 분, 아버님의 정치 철학을 피부로 가르침 받으신 분, 진정한 개혁과 진정한 진보와 보수를 국익을 위해 결과를 내신 분은 유일무이 박정희 각하뿐이십니다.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가장 측근에서 피로써 닮으신 그분, 박근혜 대통령님이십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절망과 아픔과 좌절을 홀로 딛고 일어서고 보수의 중심에 우뚝 선 그 또한 그분의 능력이자 자산이십니다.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북괴 매체에서는 아직도 불안한지 박근혜 대통령님 죽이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그만큼 북괴의 위협이 되는 인물은 박근혜 대통령님밖에 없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런 자유 대한민국 보수의 상징, 원칙의 상징, 자유의 상징, 정통의 상징, 정치의 사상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고 돈 한 푼 안 받고 휘류에 흔들리지 않은 원칙적인 정치인, 그 누가 단 한 마리라도 있습니까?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가 만든 우리의 정통 대통령님, 그분은 너무도 깨끗하고 원칙적인 오로지 국가와 국가와 국민밖에 모르셨기 때문에 문재인처럼 측근들에게 나랏돈 물쏘듯이 퍼주면 됐죠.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불법 탄핵되셨고 쓰레기 역정년놈들에게 칼을 꽂히셨습니다. 우리는 다 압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근데 애써 우리의 편이자 동지라고 함께 투쟁하고 힘 모으던 세력들이 이제는 애써 외면하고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사기 탄핵을 묻으려 아니 묻어버리고 또 다른 분팔이를 하네요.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하하. 태극기 왜 들었나요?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사기 탄핵 법치 파괴 진실투쟁 위에서 들었던 거 아닙니까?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피눈물 흘리며 이러면 나라 망한다, 이래서는 안 된다, 그거 아니었습니까?
This is a demo of voice.
지금 남은 게 뭔가요? 빨갱이들에게 다 뺏기고 농락당하고 조롱당하고 또 뭐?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뭐가 바뀌었나요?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더 조롱당하고 있는 꼴이 비참 참담 뭐라 말하기도 부끄럽네요. 진실을 외면한 대가, 거짓 선동에 흔들린 대가, 사기꾼들 위장 보수아리 돈벌이 떨거지들에게 놀아난 대가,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우리 보수가 다시 살아날 방법은 딱 하나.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사기 탄핵 거짓 선동 바로잡고 오로지 진실과 원칙으로 승부하여 국민들 설득해서 박근혜 대통령님 아무 죄 없이 불법 탄핵되었다는 그 진실, 그것만이 우리가 대한민국이 살 길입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미디어 워치 동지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다른 편에 계셨던 단 한 분이라도 진실의 편에 서주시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글을 씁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팩트체킹 국과수 포렌식 보고서가 믿을 수 없는 합리적 의심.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2012년 11월 25일 오후 7시 31분에 김한수가 요금 미납으로 일시중지 상태에서 대선용으로 사용하기 위해 요금 납부 전에 태블릿 PC를 커넬 루팅 수정한 기록이 검찰 기록과 국과수 기록이 일치하고 MD5 해시값도 동일하게 수정한 기록이 아래 사진들이 명확히 존재하는데 국과수는 최서원 재판 제출 보고서에서는 아래 보고서 사진처럼 커넬을 사용한 기록이 없다고 한 사실은 국과수의 보고서를 신뢰할 수 없다고 합리적 의심이 갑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This TTS demo is for testing and evaluation purposes only. Any unauthorized commercial use is prohibited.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또 한편 김한수는 2012년 11월 25일에도 태블릿을 소유하고 있으면서 전화번호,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기 때문 커넬 루팅이란 권한 획득, 고난도 작업을 실행하였다고 보며 과연 최서원 씨가 이런 고난도 작업을 실행할 수 있었겠습니까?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This TTS 개표 부정이 있었는데 왜 달라지는 게 없나요? 개표 부정이 실제로 있었다고 밝혀낸다면 좌익의 엄청난 타격으로서 공정성이 훼손됨은 물론 정권의 유지가 불가할 겁니다. 다만 그 의혹 제기가 특정 집단의 이익을 기반으로 하여 비과학적, 비객관적 의혹 제기라면 지옥 불구덩이로 스스로 기어들어가는 꼴인데 그걸 누가 그냥 지켜봅니까? 되지려면 혼자 되져야지 왜 선량한 시민들 선동하여 돈도 빨아먹고 다같이 몰살하는 길로 인도하죠. 왜 몰살이냐고요? 과학적 근거를 제시도 못한 채 애써한 재검표가 문제없음이 결정나면 사탄파와 좌익은 사기 탄핵 주장하는 사람, 미꼬르 태극기 세력, 부정개표 의혹 제기자, 이꼬르 거짓 음모론자, 극우 또라이. 이런 식의 메커니즘으로 중간층 또는 무당파 국민들에게 보수를 영원히 구제불능 집단으로 각인시켜 좌익의 영구집권 지름길로 가는 것으로 당연히 보수는 몰살입니다. 그러니 지금처럼 비과학적, 비객관적 부정개표 의혹 제기는 어떤 결론이냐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는 것이지 달라지는 게 없다는 건 개소리입니다. 결론적으로 부정개표 여론 옹호하겠다고 과학적 근거는 제시 못하면서 조갑제로 물타기 하다가 부정개표 의혹에 대해 회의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을 태블릿 피슈 가려질까 전전긍긍하는 사람들로 물타기하면 오독오독 씹어먹어버릴 거임.
투표 조작이라 해도 달라지지 않는 것, 투표 조작으로 전향한 이유가 고작 조갑제라니 많은 회원들의 질타가 이해 안 되는 것이 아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오히려 당연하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고장난 시계라도 한 번은 맞을 때가 있기 때문이다. 조갑제이기에 이번에도 틀린 것이라 단정하면 그건 비약이다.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민경욱 의원이 여태까지 제시한 증거들, 사실 민 의원 본인은 빼박 증거라 주장하지만 빈약한 게 사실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하지만 일리는 있다. 확실히 민주당의 평소 행동거지와 다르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하지만 이런 중대한 사항에 있어선 그런 단순한 촉을 증거로 내세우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게 맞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저명한 세계적인 권위자의 논문도 마찬가지다. 가세연을 비롯한 조작론자들은 그것을 자신들 멋대로 해석해 논문이 한국 총선에서의 사기극이라는 제목으로 쓰여졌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학술적 용어에 가깝다.
This TTS.
논문 저자 역시 어디까지나 통계학적 접근일 뿐이라며 선을 긋고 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마치 대단한 증거를 수집한 것 마냥 여기저기 떠들어대는 건 가세연을 비롯한 보수파리 유튜버들 뿐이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사실 개인적으로 조작론에 무게 두는 이유는 따로 있다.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수개표를 한다면 아마 대략적인 상황이 나올 것이라 보는데 어디까지 허용되는지가 관건이라고 본다.
This TTS demo is for testing and evaluation.
만약 조작이 사실로 밝혀지면 보수파리들은 신나서 이것으로 더 슈퍼챗을 털 것이고 변 대표를 비롯한 진정한 애국 보수를 공격할 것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마치 자신들은 진정으로 우파 보수였는데 일부 무리들이 음해했다고, 그리고 진짜 위장 보수는 변희재라고 하겠지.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하지만 달라지는 건 없을 거다. 변희재는 애초에 투표 조작에 아무런 스탠스가 없었다는 것에 가깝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그리고 쓸데없이 수십억을 요구하는 행태를 어찌 비난하지 말란 말인가? 그들은 조작이 사실이면 보수파리 연장이고 거짓이면 그 돈이나 꿀꺽하려고 한 건데 달라지는 건 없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투표 조작을 밝혔다고 그들이 우파 승리의 공신이 되지 않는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슈퍼챗이 목적인 사기꾼들일 뿐이다. 결국은 태블릿으로 돌아와야 하고 그것을 시작한 사람은 변희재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태블릿이 가짜라는 것을, 탄핵이 사기였다는 것을 파악했을 때 이미 이건 끝났다는 거다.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투표 조작 여부는 중요한 문제일지라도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이유다.
This TTS demo is for testing and evaluation.
오늘 워치맨 카페는 여기까지네요. 그럼 잠시 후 태극전사 게릴라맨에서 봐요.